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8월 21일 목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AI 거품론 우려가 지속되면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0.04% 상승, 나스닥은 0.67% 하락, S&P 500도 0.24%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사흘째 혼조 마감입니다. AI 산업을 둘러싼 이 거품론의 기술주 중심으로 투매가 이어졌습니다. 이날도 기술주에 대한 투매가 이어졌습니다. 개장 직후 AI 및 반도체 관련주의 하방 압력이 강하게 가해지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장중 1.92%까지 낙폭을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장중 3.38%까지 낙폭이 벌어졌었습니다. 미국에선 최근 매사추세츠 공대 MIT가 내놓은 이 보고서가 회자하면서 기술주의 하방 압력을 줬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MIT의 난다 이니셔티브는 이번 주 발행한 보고서에서 기업들이 생성한 AI를 도입했음에도 약 5%의 기업만이 매출 성장 속도가 빨라졌고 나머지 95%는 별다른 이득을 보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이틀 사이 최대 낙폭 기준으로 나스닥이 3% 이상 하락하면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됐습니다. 이에 주요 기술주는 일부 낙폭을 회복하며 장을 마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총 1조 달러 이상 거대 기술기업은 모두 1% 안팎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장중 3.89%까지 내려갔으나 0.14%로 약보합으로 선방했습니다. 오후에는 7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의 매파적 의사록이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 의사록에 따르면 7월 회의에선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소수 의견은 2명에 그쳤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전반적으로 우세했습니다. 고용보다 인플레이션을 우려하는 위원이 여전히 다수였습니다. 이는 매파적 분위기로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위원이 더 많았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꺾었고 주가 지수를 다시 아래로 밀어냈습니다. 다만 낙폭과대라는 인식이 시장 전반에 확산해 저가 매수가 다시 유입되면서 나스닥의 하락세는 완만하게 마무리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주, 대형 기술주 살펴보면 애플은 1.97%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MS 0.79% 하락, 엔비디아 0.14% 하락, 알파벳은 1.12% 하락, 아마존은 1.84% 하락, 메타는 0.50% 하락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인텔 외에도 삼성전자, TSMC 등 다른 반도체 업체에도 보조금을 지급하는 대신 주식 지분을 요구할 것이라는 소식으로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0.72% 하락한 5630.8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AMD는 0.81, 인텔은 0.6.99, 마이크론 3.97, TSMC도 1.76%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미 증시 테슬라는 미국 증시 기술주 매도세가 출현되고 또한 사이버 트럭 판매가 매우 부진하면서 1.64% 하락한 324.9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 1.47, 루시드는 1.88% 하락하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과 신중론이 겹치면서 혼조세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는 하락, 영국은 상승하면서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 후퇴와 미국의 원유 재고 감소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WTI 63.21달러 1.38% 상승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달러 약세에 반등하였습니다. 5거래일 만에 반등인데요. 온스당 3,388.50달러 0.9% 상승하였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3140.09포인트 0.68% 하락하였습니다. 미국의 기술주 동반 급락과 이번 주말 예정된 잭슨홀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회의 경계감에 외국인이 2277억, 기관이 5100, 아니, 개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고 반면 기관이 5162억을 순매수하면서 지수를 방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으로 살펴보면 콜마홀딩스가 콜마홀딩스 그룹 경영권 분쟁 격화 소식에 콜마홀딩스가 상승하였습니다. 한국철강은 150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동제약은 일동제약 그룹이 공동개발 전략을 통한 글로벌 신약 경쟁력 강화 기대감이 부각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닥은 770.61포인트 1.31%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콜마 B&H가 경영권 분쟁이 격화에 다시 상한가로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비전웍스는 산업부와 KEIT가 주관 AI 팩토리 전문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누보는 하이코트 코팅 비료가 우량 비료로 지정되면서 또한 내달, 다음 달 우크라이나 선적 기대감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양은 K-팝 데몬 헌터스 흥행에 따른 김밥 글로벌 인기 지속 부각에 김밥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이스코홀딩스는 양극재 핵심 소재 니켈을 필리핀 광산에서 첫 물량을 선적 임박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진산업은 2분기 호실적 모멘텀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는 2분기 기준 최대 매출액 기록 및 연간 기준 최대 실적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미투온은 미투온 그룹이 넷플릭스 제작 확정작 2편 반영 예정 속에 글로벌 OTT 기업과 파트너십 구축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라온텍은 150억 규모의 3호 전환사채 채권 발행 결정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